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주간 부동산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서울에서 경기도로 이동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서울의 집값 상승으로 탈서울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시 인구는 지난 이천십 년 천삼십일만 이천오백사십오 명 이후 십삼 년 연속 하락세로 올해 구월 기준 구백사십만 칠천오백사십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경기도는 같은 기간 동안 백팔십삼만 구천칠백십칠 명이 늘어난 천삼백육십이만 육천삼백삼십구 명으로 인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출지 전입지별 이동자 수 자료를 보면 서울에서 경기도로 빠져나간 순이동자 수는 육만 이백삼십사 명으로 전국 시도 중 가장 높았습니다. 같은 수도권인 인천 일만 천오백 명의 약 다섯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서울 인구의 상당수가 경기도로 유출되고 있는 이유는 서울 집값 상승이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기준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십억 사천육백삼십이만 원입니다. 이는 경기도 아파트 평균 매매가 오억 천삼백십구만 원의 약 두 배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가는 오억 이천이십사만 원으로 경기도 아파트 평균 매매가를 웃돌아 서울 전세값으로도 경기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일 년간 서울 분양 민간 아파트 단위 면적당 평균 분양가격은 구백육십구만 칠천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경기도 민간 아파트 평균 분양가인 오백구십일만 이천 원에 비해 삼백칠십팔만 오천 원이 높습니다. 십 대 건설사들의 브랜드 신축 단지가 본격적인 분양에 나섭니다. 십 대 건설사는 국토교통부가 정한 도급순위 상위 열 곳으로 삼성물산, 현대건설, 대우건설, 현대엔지니어링, 지에스건설, 디엘이엔씨, 포스코이엔씨, 롯데건설, 에스케이에코플랜트, 호반건설 등이 있습니다. 연말까지 전국 백구 개 단지에서 총 구만 칠천백사십이 가구가 분양합니다. 이 중 일반 분양 물량은 육만 육천오십칠 가구로 십 대 건설사 물량은 서른아홉 곳에 이만 오천팔십이 가구가 공급됩니다. 전체 분양 가구의 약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수준입니다. 올해 구월까지 청약 결과에 따르면 십 대 건설사 아파트의 일 순위 평균 경쟁률은 십팔 대 일을 기록했고 십 대 건설사의 아파트는 평균 삼 점 육 대 일에 그쳤습니다. 이처럼 소비자들이 십 대 건설사를 선호하는 것은 비싼 가격에 거래되는 아파트의 상당수가 대형 건설사가 지은 아파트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인천 송도국제도시에서는 포스코 이엔씨의 더샵, 현대건설의 힐스테이트 같은 아파트들이 고가 거래에 이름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건설사 가운데는 도급순위 삼 위의 대우건설이 육천칠백팔십구 가구로 가장 많은 물량을 분양합니다.
지에스건설이 육천이백오십사 가구로 뒤따르고 있으며 포스코 이엔씨가 육천이백사십 가구로 근소한 차이로 뒤따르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인프라 등 생활권이 비슷한 경우엔 소비자들은 브랜드를 보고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 이것이 가격 차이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이라면서 청약에 앞서 입지와 개발환경 등 준공 이후에 아파트 가치를 더할 수 있는 요소도 잘 따져보고 브랜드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서울 대치동 래미안대치팰리스 일 차의 전용면적 팔십사 기준 전셋값이 지난 십삼 일 십칠억 원에 거래됐고 전세갱신도 십팔억 원에 진행됐습니다. 지난 삼월에는 오억 오천만 원을 토해낸 십사억 오천만 원의 역전세 계약이었는데 칠 개월 만에 분위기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매매가도 이미 이 년 전 전고점인 삼십이억 원을 기록 중인데 이달 들어 전고점을 갱신했다는 소식도 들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학 입시제도 개편안이 발표된 이후 강남과 목동 등 서울 학군지 중심으로 전월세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 학교 배정이 이루어지는 일월, 이월 전에 주소지를 옮기자는 판단에 이달부터 전월세 문의가 집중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대입 개편안은 내신 전과목 상대평가 오 등급제 전환, 수능 선택과목 폐지 등으로 변별력이 약화될 가능성에 사교육 중요도가 더 커질 전망이기 때문입니다. 대치동 래미안대치팰리스 일 차의 전용면적 팔십사 기준 전셋값이 지난달 십삼 일 십칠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지난 삼월 최저 십삼억 원까지 낮아졌던 전셋값이 칠 개월 만에 사억 올랐습니다. 대치동 은마아파트도 전용 칠십육 전셋값이 지난 십육 일 칠억 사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지난 삼월 사억 원 수준에서 삼억 원 이상 점프한 셈입니다. 대치동 선경아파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전셋값이 지난 삼월 칠억 원에서 이달 십삼 일 십일억 원까지 사억 원 껑충 뛰었습니다. 이들 아파트는 대치동에서도 학원가에 가장 밀접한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다음 달 대학 수학능력시험 일정 이후 이 같은 전월세 수요 쏠림 현상은 더욱 가중될 전망이라 강남 학군지의 전셋값은 추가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서울 대치동에 이어 대표적 학군지인 목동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목동 신시가지 칠 단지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전셋값이 사억 원 수준이었는데 지난 십삼 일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어 이억 오천만 원이나 올랐습니다. 인근 목동 신시가지 이 단지 전용 육십오 제곱미터도 지난 십칠 일 칠억 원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부동산업계 관계자는 학군지 수요는 통상 시월에서 십일월에 집중되지만 올해 대입 개편안과 수능 등이 맞물리면서 미취학 자녀 및 초중고생 학령 자녀를 둔 가정들도 매매에 이어 전월세 수요까지 모두 다양하게 문의 오고 있다며 전셋값도 전고점을 돌파할지 주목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서울 잠원동 재건축 사업 대어인 신반포 사 지구 신반포 메이플자이의 일반 분양이 이르면 다음 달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분양 시기를 최대한 미뤄 최고의 분양가를 정하기보다 공사비 추가 증액을 늘리지 말자는 차원에서 분양 시기를 미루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시공사 측인 지에스건설과의 공사비 및 공사기간 연장 여부에 대한 협의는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일반 분양과는 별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신반포 사 지구 재건축 조합은 지난 이십삼 일 소식지를 통해 조합원에게 이르면 다음 달 일반 분양을 진행한다고 전달했습니다. 서초구청이 다음 달 일반 분양과 공고 승인 및 허그의 분양보증 승인이 이루어지면 곧바로 일반 분양 모집 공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임대주택 가구 백구십오 가구를 제외한 일반 분양 물량은 사십삼 제곱미터 사십구 가구, 사십구 제곱미터 백칠 가구, 오십구 제곱미터 여섯 가구 등 모두 백육십이 가구입니다. 업계에서 예상하는 신반포 메이플자이의 일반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육천만 원 초반대입니다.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 분양가는 십사억에서 십오억으로 추정됩니다. 래미안 원베일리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에 입주권이 이십구억 원 선에 거래된 점을 고려하면 적어도 십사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조합 측은 일반 분양 수익과 보류지 매각 수익 예상치 등을 모두 포함해 지에스건설 측과 공사비 협의 중입니다. 지에스건설은 한국부동산원의 공사비 검증에서 제외된 금융비용을 공사비에 모두 포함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지만 조합 측은 계속 거절 중입니다. 공사기간도 육 개월 추가 연장해 오는 이십오 년 팔월 준공이 아닌 이십육 년 이후 준공을 요구하고 있어 조합 측도 난감한 상황입니다. 일반 분양 일정을 내년으로 미뤄 분양가를 높이는 방안도 검토됐지만 오십구 제곱미터 이하의 소형 평수 위주여서 효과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여져 차라리 일반 분양을 빨리 하고 공사기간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낫다는 판단입니다. 정비업계 관계자는 강남 내 일반 분양이 모두 내년으로 미뤄질 전망이지만 신반포 메이플자이가 연내 분양을 한다면 강남의 청약 열기가 얼마 정도일지 가늠하는 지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